안녕하세요. 속초 OK부동산 사무실에 동양란 철골소심이 거의 5년 만에 꽃을 피웠습니다. 저랑 같이 보러 이동해 보실까요? 보이시죠? 보이시는 분들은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. 은은한 난꽃 향기가 여러분들에게도 전달이 잘 될 거라 믿어요. 참고로 난은 남극과 북극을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자라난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연녹색 꽃이 참 예뻐요. 하나의 꽃대에 세 개의 꽃이 피었습니다. 꽃대 아래 자세히 보시면 꼭 물방울 같이 보이는데요. 물방울 아니고 아마도 진액이 아닐까 싶습니다. 난꽃 보시고 좋은 에너지 받으셔서 10월에도 건강과 행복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